말씀 보겠습니다. 잠언 3장 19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지혜로 땅에 터를 놓으셨으며 명철로 하늘을 견고히 세우셨고 그의 지식으로 깊은 바다를 갈라지게 하셨으며 공중에서 이슬이 내리게 하셨느니라. 내 아들아, 완전한 지혜와 근신을 지키고 이것들이 네 눈앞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 영혼의 생명이 되며 네 목에 장식이 되리니 네가 네 길을 평안히 행하겠고 네 발이 거치지 아니하겠으며 네가 누울 때에 두려워하지 아니하겠고 네가 누운즉 네 잠이 달리로다. 너는 갑작스러운 두려움도 악인에게 닥치는 멸망도 두려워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는 네가 의지할 이시니라. 네 발을 지켜 걸리지 않게 하시리라. 아멘. 잠언 3장 19절에서 26절까지 달콤한 잠을 주는 지혜라는 제목으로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자는 이 땅에서 평강을 누리며 살아갑니다. 어려움과 고난이 찾아오지만 그것에 넘어지지는 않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에 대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잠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는 지혜로 땅에 터를 놓으셨으며 명철로 하늘을 견고히 세우셨고 그의 지식으로 깊은 바다를 갈라지게 하셨으며 공중에서 이슬이 내리게 하셨느니라. 잠언 기자는 하나님께서 지혜로 땅에 터를 놓으셨으며 명철로 하늘을 견고히 세우셨다고 말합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지식으로 깊은 바다를 갈라지게 하셨을 뿐 아니라 공중에서 이슬이 내리게 하셨다고 말하죠. 이것은 하나님의 천지창조가 하나님의 지혜로 이루어졌다는 것을 알려줄 뿐 아니라 바다를 갈라 그의 백성을 구원하신 것도 그분의 무한한 지혜로 이루어진 것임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하나님의 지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어진 창조와 구원 그리고 베풀어지는 은혜를 나타내고 있는 거죠. 여러분, 신자는 하나님의 지혜이신 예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구원하시고 돌보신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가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 가치 있는 것인지, 능력 있는 것인지를 잘 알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혜가 얼마나 큰 능력이 있는지를 알면 알수록 그것을 더욱 사모하고 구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지혜는 그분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 그분의 곁에 있었습니다. 그분이 홍해를 갈라서 자신의 백성을 애굽에서 건져내실 그때에도 하나님의 지혜가 그 일을 이루어 주신 거죠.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지혜는 지금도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이슬 같은 은혜를 부어주셔서 우리가 하루하루 생기 있게 살아가도록 만드십니다.
이것을 살펴볼 때 하나님의 지혜가 없었다면 우리는 창조되지도 못했을 것이고 악에서 구원받지도 못했을 것이며 날마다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지도 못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이 모든 것이 가능하도록 지금도 힘있게 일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러한 하나님의 지혜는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하나님의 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창조하시고 구원하시고 복된 삶을 주시는 모든 일을 이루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모든 일들을 알고 믿고 감사해야 됩니다. 그분이야말로 우리의 창조주이자 구원자이시며 복을 주시는 복의 근원이 되십니다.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잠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 아들아, 완전한 지혜와 근신을 지키고 이것들이 네 눈앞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잠언 기자는 완전한 지혜와 근신을 지키라고 명합니다. 그는 이것들이 눈앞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고 말하죠. 그리고 그렇게 했을 때 그것이 영혼의 생명이 되고 영광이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지혜를 지키는 자는 평안히 길을 가게 될 것이고 누울 때에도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하죠. 이것은 하나님의 지혜를 의지하며 살아가는 자가 누리게 될 평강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자는 하나님의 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할 때 형통하게 행하며 평강을 누리게 될 것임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와 근신을 지키고 그것을 잊지 않도록 힘써야 됩니다. 왜요? 이렇게 하는 것이야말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잊고 살아가게 만듭니다. 그리고 무지하고 어리석은 자처럼 눈앞에 있는 것을 쫓아 방탕하게 살아가라고 가르치죠. 그렇기에 우리는 이러한 세상의 가르침에 넘어가지 않도록 정신을 바짝 차리고 말씀을 계속해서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지혜를 줍니다. 그리고 그 지혜대로 살 수 있는 능력까지도 주죠. 결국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며 평강을 누리게 만든다는 겁니다. 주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면서 의로운 삶을 살아가게 되니까 당연히 생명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죄악의 길로 기울어지거나 넘어지지 않으니 평안하게 살아가게 되죠. 더러운 욕심을 떨쳐버리고 자족하면서 살아가니까 아쉬울 것도 두려울 것도 없습니다. 주어진 시간 안에서 하나님께 충성하면서 살아가니까 매일의 잠이 달콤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러한 삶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굳게 믿고 그분의 명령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우리의 인생은 참된 평강과 만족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잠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갑작스러운 두려움도 악인에게 닥치는 멸망도 두려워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는 네가 의지할 이시니라. 네 발을 지켜 걸리지 않게 하시리라. 잠언 기자는 갑작스러운 두려움이나 악인에게 닥치는 멸망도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왜요? 하나님은 우리가 의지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발을 지켜서 걸려 넘어지지 않게 하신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분의 지혜를 힘입어 살아가는 자가 갑자기 망하거나 곤란을 겪게 되지 않을 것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신자는 하나님의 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할 때 갑작스러운 고난이나 환난을 능히 이겨낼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의 인생에는 예기치 못한 어려움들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재정의 악화나 혹은 사고가 있을 수 있는 거죠. 때로는 큰 병에 걸리기도 할 것입니다. 이러한 어려움들은 우리의 인생에 갑자기 찾아와서 우리를 낙심시키곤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갑작스러운 고난을 피해보고자 어떤 이들은 점쟁이를 찾기도 하고 어떤 이들은 보험을 들기도 하고 이래저래 신경을 곤두세우고 살아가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신자는 이러한 갑작스러운 어려움에 대해서 미리 염려하거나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요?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를 의지해서 하루하루 신실하게 살아간다면 갑작스러운 어려움이 찾아와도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요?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 그 어려움 가운데 개입하셔서 도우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신자는 그저 기도로 하나님께 우리의 필요를 아뢰면 그만입니다. 여러분, 이걸 믿으십니까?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이 갑작스러운 환난으로 망하는 것을 결코 두고 보지 않으실 것입니다. 결론을 드립니다. 여러분, 신자는 하나님의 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어진 은혜가 얼마나 큰지 생각하며 감사해야 합니다. 또한 예수 안에 있는 지혜를 굳게 지키고 순종하며 살아가야죠. 이렇게 할 때 어떤 어려움도 우리를 망하게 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인생에 참된 평강과 만족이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지혜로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